이문열의 만화 삼국지입니다. 뭐 갑자기 다 놀라시는 분위기죠. 만화 삼국지 읽어봤어요? 자, 반갑습니다. 좋은 책의 재발견의 세한대학교 박항준 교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한대학교 항공정비학과 삼 학년 장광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혹시 교수님 오늘 소개해 주실 책이 어떤 책인지 좀.
아, 오늘은 여러분들 많이 읽은 책이에요. 읽은 책인데 오늘은 다른 각도에서 이 책을 한번 바라보고 싶어서 이문열의 만화 삼국지입니다. 뭐 갑자기 다 놀라시는 분위기죠. 만화 삼국지 읽어봤어요?
어, 저 만화 삼국지는 많이 읽어봤어요.
어, 그래요?
예.
그 이문열 씨가 최근에 쓴 책이에요. 제가 이문열 작가를 직접 만났거든요. 근데 만났는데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 이문열 감독, 감독님 겸 교수님, 년 작가님이 자기가 아, 굉장히 이해가 안 갔대요.
예.
삼국지를 읽으면서 되게 멍청한 사람이 하나 있는 거야. 예를 들면 맨날 술 먹고 공부도 못하고 동네 애들하고 패싸움이나 하고 다니고, 그리고 뭐 집안은 좋아, 얼굴은 좀 잘생기고, 전쟁을 해서 단독으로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어.
음. 음.
한 번도.
예.
그리고 도망칠 땐 처자식 다 버리고 자기 혼자 도망가. 그죠? 그리고 부하 직원, 자기 동생, 의동생 죽인다고 부하 앞에서 울면서 무릎 꿇고 빌어. 이런 사람이 삼국지에 나와요. 누굴까?
장비 아닐까요?
아, 이런 유비입니다.
예.
<laughs> 예, 우리가 가장 많이 아는, 그리고 삼국지의 가장 주인공이라 생각하지만 가장 유약하게 나온 유비예요.
어,
근데 이 유비가 희한하게 아주 소위 말해서 덜 떨어진 사람이잖아요. 덜 떨어진 유비가 황제가 돼요. 왜 그랬을까? 어떤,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그 사람한테.
때로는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단순해서, 너무 단순무식 과격해서 저런 장, 그건 장비인데 장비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저는 장비 좋아합니다.
생긴 거는 조자룡 같이 생겼는데. <laughs>
<laughs>
유비는 성김의 리더십은 아니었어요. 성김의 리더십은 아니었고, 띨띨한 유비가 실, 어, 황제가 된 거는 어, 사람들에 대한 배신이 아니고 마, 나, 마, 나름대로 이 조조와는 전혀 다른 칼라의 어떤 어리숙함이었어요. 그러니까 왜 처자식을 버리고 도망갔냐면, 처자식을 안고 가면 나를, 이 세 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장군들이 위험한 거야.
음,
조자룡. 그러니까 조자룡 같은 장군은 다시 얻을 수 있지만 내 처나 자식, 아니 그러니까 자식, 처자식은 어, 다시 얻을 수 없지만, 아니 있지만, 예, 조자룡은 얻을 수 없지 않냐.
다시 얻을 수 있지. 있지만.
뭐 이런 식.
그리고 뭐 조조가 와가지고 온통 이, 이 포위를 해요. 포위를 하는데 거기서 새끼 꼬고 있어요. 그 왜 그랬냐 물어보면 내가 만약에 흔들리고 조조한테 포위됐다고 당황스러우면 백성들이 얼마나 혼란스러워. 근데 내가 새끼를 꼬고 있으면 어, 편안한 거야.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오는 사람 말리지 않고 뒤통수 치지 않고. 근데 조조는 어때요?
뒤통수 치고.
그쵸. 항상 그 사람은 잠을 못 자잖아.
예.
부-, 불안하니까.
예.
신경쇠약 걸리고 그래서 삐쩍 마른 걸로 나오죠. 그런데 문제는 조조도 황제가 됐고 유비도 황제가 됐죠.
예.
혹시 결혼을 해서 자녀가 조조처럼 황제가 되기를 원해요? 유비처럼 황제가 되기를 원해요?
저는 유비.
그렇죠.
예.
왜 조조처럼 신경 쓰고 사람 뒤통수 치고 계륵이라고 자기 속마음 알, 어, 부하 직원 미리 죽여버리고 이러면서 굳이 황제가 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죠?
예.
그러면 조조가 주인공이 돼야 돼요? 삼국지에는 유비가 주인공이 돼야 돼요?
유비가 주인공이 되는 게 맞겠죠.
네. 그런데 여태껏 최근의 삼국지는 다 조조가 주인공이에요. 그러면 악랄하게 살라는 거잖아.
예.
치사하게 살고 배신하면서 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 이 이문열 씨가 자기가 제대로 된 유비를 중심으로 유비의 리더십을 중심으로 한 삼국지를 쓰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우리 아이들한테 읽어, 우리 후배들한테 꼭 이 이문열의 삼국지를 통해서 유비같이 살아도 너희는 성공할 수 있어. 사람 뒤통수 치지 않고 악랄하게 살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어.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 이게 이제 오늘, 어, 우리 장강인 학생한테 제가 설명해 주고 싶었던, 아, 삼국지의 이제 본심.
예.
어땠어요?
어, 저는 제가 어떻게 뭘 설명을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제가 제가 빨려 들어가는 <laughs> 느낌인데 약간 <laughs> 제가 그냥 재밌게 듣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예, 그러면 이제 이 책을 그 각도로 한번 보세요. 나중에.
음, 유비의 관점에서.
예, 유비의 관점에서 진짜 이문열의 씨가 그 약속을 지켰는지 이런 걸 감안해서, 어, 삼국지를 보시면서 한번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